누님 내려오세요. 그 제가 한다니까요.
야, 됐고 넌 저기 가가지고 폐기물 처리나 하라니까.
아, 참 고집은. 그럼 제가 금방 정리하고 올 테니까 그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시끄럽다. 얼른 가라.
대표님 오셨어요. 저희 거의 다 끝났습니다.
수고했어.
오솔양 수고가 많아요. 다리는 좀 괜찮아요?
아, 다리요? 아, 괜찮아요. 제가 워낙 건강 체질이라.
급성 스트레스 장애의 경우 4주 이내에 대부분 정상적으로 돌아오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한 가지 예외라면 제 전공은 아니지만 한의학적으로 실려병이라고 하죠. Love sickness, 즉 상사병입니다. 그 역시 특정 인물이 반복적이고 불규칙하게 떠오르는 PTSD적인 성향을 보이죠. 아주 드물지만 장선결 씨의 증상이 실려병적 증상이라면 지금 앓고 있는 강박증 치료에 효과적일 수도 있겠군요.
대표님, 괜찮으세요?
예, 괜찮습니다.
봤냐? 대박.
더럽고 땀에 찌든 이 여자를 아는 내가 왜 괜찮은 걸까요?
I will love you till the end, 'cause you love me just the same.
기호솔 씨는 괜찮습니까?
네.
왜?
이게 무슨... 아.
깼니? 저기 권비서! 권비서 선결이 깼나봐! 예, 네, 일어나지 말고 저기 누워있어.
괜찮으세요, 대표님?
세상에서 더러운 거 제일 싫어하는데 지난번엔 새똥, 이번엔 걸레. 올해가 삼재도 아닌데 대체 이게 뭔 일이래니.
병원에 있는 건 싫어하실 것 같아서 일단 집으로 모셨습니다.
아유, 잘하셨네요. 뭐 이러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솔직히 좀 놀랐어요. 대표님이 그 순간 오솔량을 받아 안으실 줄은 생각도 못했거든요. 강박증은 이제 좀 괜찮아지신 건지.
괜찮아졌으면 이러고 있지도 않았겠죠.
다니엘인가? 그 포 박사님 제자랑 통화해봤어? 뭐라고 하든?
돌팔이.
돌팔이? 실력 있는 사람이라 그러지 않았어?
괜찮은 거 확인하셨으면 그만 가시죠.
그게 편하시겠죠? 제가 앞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같이 나가시죠.
네가 좋아하는 과일 사놨어. 밥 좀 잘 챙겨 먹고 반찬 필요하면 도우미 아줌마 편에 보낼 테니까.
그래봤자 다 버리는 거 아시잖아요. 가져오지 마세요. 집만 더러워지니까.
가실까요?
알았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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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
땀 범벅이 된 그 여자를 받아 안았다고요? 그것도 맨손으로. 처음이었나요? 강박 증상이 나타난 이후 자신 이외의 누군가를 맨손으로 잡거나 만졌던 적이. 그런데도 괜찮았다. 전처럼 숨이 가빠오거나 눈앞이 흐려지거나 하는 극심한 공포를 느끼지 않았다. 이 말이시죠?
아니, 이제 뭐 실력병이니 상사병이니 하는 그런 터무니없는 얘기들 말고 내가 납득할 수 있을 만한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강박증이 갑자기 확 좋아지기도 하는 겁니까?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이렇게 호전되는 사례가 있긴 한 거냐고요.
아니요. 제가 아는 한 그런 사례는 없습니다. 강박증이란 심리적인 문제에서 시작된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증상이 호전되었다면 거기엔 반드시 이유가 있기 마련이죠.
아니, 대체 무슨 이유가...
글쎄요. 그건 저보다 본인이 더 잘 알 것 같은데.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죠. 간단하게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내가 정말 그 사람만 닿을 수 있게 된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도 가능한지 알아보는 거죠.
테스트.
그 사람 외에 다른 사람의 물건을 한번 만져보는 겁니다. 만약 그게 가능하다면 완치를 축하해야겠죠?
야, 대박 대박. 나 닭살 돋았어.
뭔 소리야?
상월동 그 집 성매매 업소가 분명하다니까.
아, 그지?
침대 밑에 봤어? 야, 대박 대박. 나 닭살 돋았어.
뭔 소리야?
상월동 그 집 성매매 업소가 분명하다니까.
아, 그지?
침대 밑에 봤어? 콘돔이 수북한 게 아주 그냥 100%지 100%.
넌 뭘 그렇게 세세하게 보냐?
아, 누님 커피 드실래요?
어? 어, 좋지. 아, 야, 내가 할게. 너 식었어. 응? 내 컵 어디 갔지?
누가 갖다 버린 거 아니야? 그렇게 미리미리 좀 씻어 놓으라니까.
아니, 나 여기 또 뒀는데?
누가 갖다 버렸다니까. 야, 시간 낭비하지 말고 오늘만 읽었어?
뭐, 어디 갔지?
야, 대표님, 아니야, 님.
대표님? 대표님이 왜 거기... 뭐야? 거기 숨어 있었던 거예요?
<clears throat> 숨어있다니. 어? 내가 여기에 온 이유는 말이지. 여기 과자 부스러기! 황재민 너 과자... 어? 회사에 벌레만 생겨봐. 그러면 전 직원 대청소하는 거야. 어? 무시무시하지? 어? 잘합시다. 다들 일 똑바로 하자고요. 어? 관리 똑바로 잘 좀 합시다.
씨, 우리 없을 때도 여기 들어와서 점검하는 거야? 대단하다, 대단해.
대표님, 여기 계셨나요?
아, 예.
어제 올린 매입 보고서 결제는 언제쯤?
아, 그거 지금 해야죠. 지금 가서 바로.
요즘 자꾸 이상한데.
내가 이걸 왜 가지고 온 거야? 참.
소크라테스는 사랑이란 올바른 판단력을 마비시키는 비합리적인 욕구라 했고, 플라톤은 사랑으로 인한 판단력의 저하는 신에서 나온 것이고 이성이 판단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했습니다. 니체는 사랑은 항상 정신착란을 동반한다고 했죠. 그런데 판단력의 저하는 선택적이어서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판단력만 주로 떨어집니다. 사랑은 특정인을 특별하게 생각하며 시작되죠. 이를테면 다른 사람은 안 되는데 그 사람만 가능한 것.
다른 사람은 안 되는데 그 사람만 간. 뭐씨, 그런 말도 안 되는. 참.
맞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마치 기적처럼.
아, 깜짝이야.
판단력이 떨어지셨네요.
뭐 이런 거지 같은 프로그램이 다 있어. 씨. 판단력 저하 좋아하시는 저딴 것도 방송이라고. 씨.
당신은 지금 사랑에 빠진 겁니다. 당신은 지금 사랑에 빠진 겁니다.
I will love you through the pain, 'cause you love me just the same. 네가 어디에 있든.